삼 장 팔 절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최고의 복을 누리는 귀한 우리 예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오전의 메시지죠. 아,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됐다고요? 살아나셨느니라. 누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아, 이 사실이 정말로 우리 안에서 믿어져야 됩니다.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새벽 예배 때도 이야기를 하지만 부활이 없다면 믿음도 헛되고요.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도 헛되고요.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순교한 그것도 헛된 거예요. 또한 우리나라에서 지금 선교 한국이라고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다고 했고요. 또한 지금도 각자의 현장에서 선교사님들이요, 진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움직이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면 되죠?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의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대상자를 찾아서요, 그걸 의지하면서 욕심도 버리고 바르게 살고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면 돼요. 거기에 또한 여기에 우리의 현실의 삶은 열심과 최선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왜 열심히 하는 만큼 열매는 맺혀지게 돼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지. 그래 또한 우리의 모든 운명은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뭐가 없으면요? 부활이 없다면. 근데 정말로 우리가 부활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완전히 달라지겠죠. 어, 이 복음만이 모든 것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우리가 운명을 거스르려고 하고 운명을 따르려고 해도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사단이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분명히 이 사단은요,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고 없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저주를, 재앙을, 또한 여러 가지 생각과 마음을 어두움 속으로 계속 끌고 들어가거든요. 순간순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죽이는 생각들요, 수십 수백 번 다 계속하게 됩니다. 하루에도요. 나를 죽이는 것, 남을 죽이는 것 비일비재하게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마음으로요.
어, 이 사단의 최고의 작품이 뭐냐? 걸작품이요. 그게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바로 죄의 삯은 사망이죠. 사단은요, 죽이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죽이는 겁니다. 우리의 영을 죽이고요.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요. 우리의 삶 속에서요. 생각과 마음을 죽이고요. 우리의 육신을 죽이고요. 우리의 모든 가정을 죽이고요. 우리의 자녀들을 죽이고요. 우리의 미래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단입니다. 그 속에 우리가 운명을, 그리고 열심히 최선을, 그랬던 우리가 어떠한 종교 대상자를 만들어 놓고 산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사망을 이겨야 되고요. 사단의 틀을 깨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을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죄의 대가를 핏값으로 다 대신한 겁니다. 그리고요, 어, 부활을 통해서 사망을 이기신 거예요. 사망의 틀을 깨뜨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을 믿는 삶, 이 비밀을 날마다 누려야 돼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붙잡는 겁니다. 오직 우리는요, 임마누엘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오직 무엇이요? 성령의 충만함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될 게 없어요. 오후 랩의 메시지죠. 렘넌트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렘넌트의 뭐라고요? 지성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이제 영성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이번 주에 이제 지성에 대해서 어, 이, 지난 이제 부활주일 오후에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우리 렘넌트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똑같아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각자에 맞는 달란트들을 다 주셨습니다. 근데 이걸 왜 못 발견하느냐? 아, 이야기했지만 어렸을 때부터 비교의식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자기의 진짜 잘하는 달란트를 찾지 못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팔십 세에 그걸 찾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나이 다 들어가지고 찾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찾지 못하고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비교의식만 하다가 죽는 거예요. 거기에 또한 어른들의 틀, 그 틀이요, 부모의 틀이 그 자녀에게 정말로 딱 못이 박혀버리니까 그 틀 속에서 살아야 되니까요. 진짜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의 재능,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발견해야 되고 또한 우리 렘넌트들이 이걸 찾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뭐가 돼야 된다고요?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번 주 강단에서 이야기를 했죠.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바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신 겁니다. 흑암과 혼돈, 공허 속에 빛을 비춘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속에요, 빛을 비춘 거예요. 저기 두, 두 명 귀한 렘넌트들이 딱 앉아있는데 그루와 이래. 그러면 이렇게 쳐다볼 거예요. 빛을 비춘 거예요. 네. 빛을 비췄다니까요. 그 빛 정도가 아니겠지. 신분과 권세를 바꾼 겁니다. 이게 시작이 돼야 돼요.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 렘넌트들에게 너에게 하나님의 빛이 비추고 있어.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주셨어. 우리 어른들, 그랬던 우리 중직자 성도님들 똑같습니다. 항상 혼자서 고백해야 돼요. 나도 저도요 매일 아침마다 고백하거든요. 아침에 딱 일어나면 오만 때만 가지 생각들이 다 들어와요. 그러면 어떨 때는요 낙심도 되고 절망도 되고요. 어떨 때는 진짜 열받고요. 신경질 나고요. 왜 갑자기 그 생각이 나오는지 막 머릿속에 막 아른아른거려요. 십 년 전의 것이 막 떠올라요. 그러면 막 죽겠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걸 떠올리는 거예요. 저는요. 그래, 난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하나님은 나를 시대를, 세상을, 현장을, 미래를 정복하기 위하여 목회자로 세웠잖아. 이 고백하는 겁니다. 내 스스로. 그러면요, 이게 딱 되면요, 힘이 나와요. 우울하고 낙심되고 절망되어졌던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나에게 싹 들어오게 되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 이제 과정이 중요하겠죠. 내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바로 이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을 항상 가지고 일을 하고요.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고요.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어떠한 사건과 문제를 내가 그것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떡하죠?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틀이 바뀌는 겁니다. 아무튼 <laughs> 얘기하기는 좀 곤란해가지고 노회에서 있었던 일들이 있었는데 얘기가 좀 곤란해가지고 얘기를 못하겠는데 모르겠어요. 생각이 좀 다른가 봐요, 저가. 왜냐면은 저는 이제 보면은 야, 진짜 하나님께서 저렇게 하시는구나. 그래 맞아, 내가 전도해야지. 아 그래 맞아, 내가 복음 전해야지. 저분을 통해서 아 그래, 내가 복음 전하라는 사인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왜? 제가 이렇게 되어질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이 바꾸시는 거예요, 저를. 어, 핵심 메시지죠. 핵심의 제목이 뭐였죠? 인생의 주인이 누구다? 인생 주인이 누구라고요?
핵심 들으셨죠? <laughs> 예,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신가? 어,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주인이 자신도 모릅니다. 사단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몰라요. 이 사단이 정말로 어떻게 하냐면 이 사단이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이 있어요. 사단이 아는 한 가지는 뭐냐면 죽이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단은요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거나 시대를 죽이거나 미래를 죽이는 거에 있어서는요 이 사단은 도가 텄어요. 근데 사단이 모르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뭘 모르냐? 자기가 지금 속이고 있다는 것들 모르고요. 자기가 지금 속고 있는 것도 몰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기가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데 자기도 스스로 속고 있는지를 몰라요. 결국에는 어디로 가냐? 자기도 무저갱으로 가는 거거든요. 자기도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떡하냐? 이제 사람들을요 속이고 넘어뜨리고 자기도 속고 넘어지면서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 속에 초능력과 명상을 집어넣어서 뭔가 이렇게 시대를 장악할 수 있는 대단한 것을 만드는데 결국에는 어떡하냐? 장악하는 게 아니고요. 다 멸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세상의 어떠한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죠. 그래서 우리 안에 무엇이 된다고요? 그리스도가 주인이 돼야 돼요. 이 주인이 바뀌는 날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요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제 지금 시대적인 용어로 표현하면은 알아듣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어떻게 바뀌느냐? 레드오션에서 블루오션으로 바뀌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모르시나요? <laughs> 예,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 레드오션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요 일을 할 때 막 경쟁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시달리고 힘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요 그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일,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축복, 그 응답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겁니다. 주인이 바뀌는 순간. 그래서 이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 메시지는 지금부터 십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끝내야 돼요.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제 입술이 굉장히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아, 왜 우리에게 예수만이 길이 되는가? 지금 계속 복음 편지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죠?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가? 행복해야 될 인간이 행복이 없어요. 사람들은 행복을 원하거든요. 행복이 없는 이유 여러 가지 이유를 다 찾을 수 있지만 그런데 성경은 딱 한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뭘 얘기죠? 뭘 얘기를 하죠? 하나님 떠나서 그렇다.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사람이 하나님 떠난 거예요. 떠나는 것이 무엇이 그게 중요하냐? 떠나는 순간 어떻게 되어져 있냐면 보이지 않는 이 사단에게요, 내 인생이 도둑 맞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 되잖아요. 근데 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까요? 하나님 떠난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 영이 죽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고 체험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요, 믿을 수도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불신자에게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해도 못 깨닫는 거예요. 아무리 불신자들의 성경을 백독하고 천독을 해도 못 깨닫는 거예요. 스님이 예전에 얘기했죠. 스님이 성경을 두 번, 세 번 통독을 해도요, 못 깨닫는 겁니다. 왜 못 깨닫죠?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이 살아나야 되거든요. 사람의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 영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땅에 어떠한 누구도 영을 살릴 수가 없어요. 왜? 이 영, 하나님을 아는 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영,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집어넣었던 그 영이 하나님 떠나는 순간, 죽는 순간 그 안에 사단이 들어왔거든요. 이 사단이요, 딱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귀를 닫고 눈을 닫고 모든 것을 다 닫았기 때문에 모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만날까요? 사람의 방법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길이 뭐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마음에 믿는 순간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가로막고 있잖아요. 흑암이 가로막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것을 뭐라고 그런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몸부림쳐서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그 사람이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 영혼 속에 사로잡고 있는 흑암이 꺾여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 메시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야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게 바로 지난주까지 같이 나눈 내용입니다. 좀 흥분을 했죠? <laughs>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 그러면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왜 꼭 예수만 믿으라고 하느냐? 어, 많은 종교인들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너무 편협하지 않냐? 왜 꼭 예수 그리스도만 얘기를 하냐? 길은 여러 갈래가 있지 않냐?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이 여러 갈래가 있고 행복을 찾아갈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의 운명과 사주, 우리의 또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꼭 예수 그리스도라고만 얘기를 하냐? 그 이유가 뭐냐? 오늘 거기에 대한 우리가 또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흔들리지는 않지만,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누구를 만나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거든요. 왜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되고 왜 예수만이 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지. 그렇다면 첫 번째로 대부분 사람들이 이 구원과 종교에 대해서 구분을 잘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구분이 돼야 되겠죠. 왜냐? 모든 사람들은 종교는 다 같다라고 보죠. 종교는 동일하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근데 천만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종교는 동일할 수가 없어요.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 사람들이 얘기하는 종교, 이 차이가 뭐냐면 종교는요, 사람이 만든 겁니다. 나 안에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내 안에 여러 가지 갈등이 오고 그랬더니 내 안에 여러 가지 생각과 마음이 복잡해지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 욕심을 버리고 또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상자를 만들어 놓고 그 대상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거죠. 기독교는 뭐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러 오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이 되면 종교는 행위가 기준이 되겠죠. 내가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착하게 살아야 되고 바르게 살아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잖아요. 욕심을 버려야 되고, 그리고 또한 내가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 정말로 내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되고. 그런데요, 복음은, 기독교는 뭐냐? 행위가 기준이 아닙니다. 믿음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이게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는요, 무엇을 믿느냐? 복음을 믿는 거예요. 이게 차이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것이 구분이 안 되니까요, 사람들이 뭐를 모르냐면 바로 멸망 상태가 뭔지를 몰라요.
멸망했다는 자체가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그 멸망 상태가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뭔가 자기가 열심히 하면은 해결된다라고 봐요. 정말해요. 죄는요, 우리가 자범죄는 안 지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원죄는요. 아무리 스님이 죄를 안 지으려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 가지고요, 열심히 자기가 도를 닦고 열심히 살아도, 그런데요, 그 사람의 자범죄는 짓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것은 피해갈 수 없어요. 하나님 떠난 죄요. 하나님 떠난 그 순간부터 사단은 그 깊은 산속에도 이 스님을 찾아옵니다. 이 원죄, 하나님 떠난 죄, 이 죄로 말미암아요 하나님 만날 수도 없고 계속적으로 죄악된 생각들이요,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왜 그렇죠? 사단이 장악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단의 정체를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사단이 장악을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죠? 내 삶 자체가요, 멸망했다는 것이 아니라, 멸망했다는 게 아니고요, 멸망 상태가 된 겁니다. 뭘 해도 멸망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 정치인들이요, 성공한 사람들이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지고 돈을 잘 벌어가지고 부자가 되거나 아니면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이상한 짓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쫄딱 망해버리는 겁니다. 무너지는 거예요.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왜 그렇죠? 멸망했다는 게 아니라 이 상태이기 때문에. 잘해도 무너지고요, 못해도 무너지고요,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죠? 주보에 나와 있죠? 실패하고 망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시달리는 거예요. 안 망하려고 시달리고, 망해서 시달리고, 사람 때문에 시달리고, 여러 가지 힘들어서 지옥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겉으로 열심히 포장은 하고 있는데 여기에 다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의 방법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원받을 한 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 구원받을 한 분이 필요한데 그 한 분이 어떠한 분이냐? 사단을 이겨야 돼요. 사단을 깨뜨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떠한 영웅도 사단을 깨뜨릴 영웅이 이 땅에 없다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단을 깨뜨려야지만 우리가 진짜 죄에서, 저주에서, 재앙에서 해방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구원할 한 분은 반드시 사람이어야지만 됩니다. 왜? 그래야지 만날 수 있잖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야 우리랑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분을 의식하고 인지하고 확인하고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은 사람일 뿐만 아니라 아담의 후손이 되면 안 됩니다. 왜? 죄가 없어야 되니까요. 최초의 원죄를 누구를 통해서 지어졌느냐? 아담을 통해서 지어졌거든요. 이 죄의 씨앗이 계속 연결해서 오는 거예요. 아, 나는 죄가 없는데? 당연하죠. 그런데 내 가문의, 내 부모의 그 죄가 나에게 그대로 와요. 그 영적 유산이죠. 우리가 유산도 받지만 물질의 유산은요, 내가 포기해버리면 돼요. 그런데 영적인 유산은요, 내가 포기해서 포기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대로 내려온다니까요. 근데 부모의 영적 유산뿐만 아니라 바로 최초의 인간이 지었던 그 죄의 유산이 나에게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이 되면 안 되고요. 죄가 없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 사람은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치러주셔야 돼요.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핏값을 대신해 줘야 돼요. 그리고 사단이 만들어 놓은 최고의 걸작품이 이 사망을 이기기 위해서 부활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현실로 계속 증명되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정말로 마음에 믿고 영접하는 순간 내가 모든 죄악과 저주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데, 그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네 번째, 구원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죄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죄에 묶이는 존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죄에 묶이지 않는 거예요. 내 자범죄, 육신의 죄는 거기에 따라서 내가 상응하는 보상을 하거나 해결하면 돼요. 근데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죄가 있잖아요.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돼요.
하나님께서 그 죄에서 나를 해방시키는 것이죠. 구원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바로 죄, 원죄, 범죄, 우상 숭배하는 모든 죄도 해결됐을 뿐만 아니라 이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됐다는 거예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리고 운명에서 내가 해방됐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요, 구원받았다는 건요, 내 인생의 내세가 보장되어져 있는 겁니다. 원래 인간이 받을 그 축복이 내세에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축복이잖아요. 이게 보장되어진 거예요. 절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을 정도로 보장되어진 것이죠. 지금도 어떻게 해요? 현실로, 아, 이게 세 번째네요. 죄송합니다. 지금도 현실적으로 계속 증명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에 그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 속에서 내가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귀한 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인생에서 내가 자유함을 얻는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사단을 이기는 그리스도예요. 내가 믿는 그리스도는요, 나만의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우리 가문과 가정과 현장의 흑암과 저주와 재앙을 완전히 꺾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만이 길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우리 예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신에 시달리고 영적으로 시달리고 문제에 시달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고통당하는 한 분 한 분들이 정말로 이 복음의 비밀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정말 이 복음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인도받는 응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제가 좀 말이 빨랐죠. 죄송합니다.